시계! 시계 왜 돌아라고 돌아 이 자식아! 아우 씨! 엘든링. 오. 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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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뭐야 저는 또. 뭐 가르쳐주고 좀. 뭔데? 어야 야. 호호. 아. 오, 오. 아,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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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아. <laughs> 아하, 이렇게 양손이 되는구나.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야. 야, 이 자식아. 어, 뭐하냐? 뭐해? 이 자식아. 야, 야, 임마. 별거 아니구만. 응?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아하, 오케이. 이 자식아. 가드다. 자, 자. 야호. 야, 야. 허허. 오, 오, 야, 야. 뭔데? 자, 자식아, 시산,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어디 지금, 음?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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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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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야, 야, 야. 어, 야, 이 갑자기 이렇게 어렵냐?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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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이 자식아. 막았다니까, 막았다고요. 일로와. 일로와, 임마. 이 자식아. 어, 내 피야, 이거? 야, 이. 아, 로곤 해야지, 로곤. 이 자식아, 막았다, 이 자식아. 하하. 백대시. 구르기. 백대시, 백대시. 좋았어.
와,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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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하하. 이 자식아. 막았다고. 막았다니까? 이 자, 별것도 아닌 게 이 자식이. 아하, 오케이. 어, 니 저기야, 너. 야. 아, 구, 어, 왜 굴러와? <laughs> 야, 굴러온다. 야, 야, 이. 어허, 아이씨, 신박한데, 임마들, 이거. 야, 임마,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아. 이 자식아. 오케이. 어. 별거 아닐 수도 있어, 얘. 어, 세 보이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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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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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어, 와, 와, 사. 아하, 아하. 야, 아, <laughs> 야. 하, 오케이. 아, 데미지가 너무 안 나오는데? 와, 막아, 막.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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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 자, 업글 먼저 하고 오자. 어디서. 조금 세지고 난 다음에 오자. 아, 안되겠다, 쟤한테. 야. 아.
와. 얘는 어디 있는 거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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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회피를 해야 되나? 좋아 좋아. 여섯 방이네. 다섯, 여섯. 아, 알고 있었다고. 하하, 짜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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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 아우! 일로와. 둘, 셋, 넷, 다섯. 가드! 가드 해야지, 가드! 하나, 둘.
좋아, 공격해. 하나, 둘, 셋. 앞으로 고르기. 저, 저. 하나, 둘. 육타다. 셋, 넷, 다섯. 앞으로. 좋아. 하나, 둘. 좋아. 아하, 아하, 좋았어. 둘, 셋, 하나, 둘. 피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하나, 둘. 오케이. 둘. 아하, 하, 하. 아후, 아후, 아후. 앞으로. 어, 앞으로 피했잖아. 시계횡. 좋았어. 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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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앞으로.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으로. 오케이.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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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하나, 앞으로. 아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지 마라, 제발. 아후, 아후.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호, 야호, 야호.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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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보여줘, 보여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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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반씩이다. 오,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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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아우, 아우, 아우. 앞으로. 하나, 둘, 하나, 둘. 반. 오호, 호, 오호, 오호, 오호. 아우, 오호. 아우, 아우. 둘, 셋, 넷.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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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나, 둘. 피하고, 피하고. 허허.
왔다 왔다. 둘, 셋, 넷, 다섯, 헛, 둘. 야, 이 자식아! 고! 좋았어. 이것이야 바로 바로 이것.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후!